코코넛 오일로 외모를 관리하는 방법 여덟 가지. 코코넛 오일을 활용하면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할 수 있고 앵두 같은 입술도 만들 수 있다. 이 글에서는 코코넛 오일로 외모를 관리하는 방법 여덟 가지를 소개한다. 코코넛 오일로 외모를 관리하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자. 코코넛 오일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고 있으며 비타민 E, K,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그뿐만 아니라 라우르산 같은 천연 항균 성분도 함유되어 있다. 코코넛 오일은 정말 신기할 만큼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효능을 가지고 있다. 이미 잘 알려진 효능으로는 신진대사 속도를 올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준다는 것이다. 또 당뇨병 같은 질병으로 인한 증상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도 있다. 그뿐만 아니라 외모를 관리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는데 아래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자. 코코넛 오일로 외모를 관리하는 방법 여덟 가지. 일. 컨디셔너 린스. 과거에는 코코넛 오일을 사용해서 머리카락을 관리했었다. 코코넛 오일을 사용해 건강하고 두껍고 윤기 나는 머리카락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셈이다. 샴푸나 트리트먼트도 코코넛 오일을 주원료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또 이런 효능도 있다. 촉촉하게 해준다. 비듬을 없애준다. 머리카락 뿌리를 건강하게 유지해준다. 활용 방법. 먼저 오일을 데워 바르기 쉬운 상태로 만들자. 그리고는 머리카락에 바른다. 골고루 잘 바르자. 샤워캡을 쓴다. 몇 시간 후 혹은 하룻밤 그대로 자고 머리카락을 헹군다. 곱슬기가 정말 심한 사람의 경우 머리카락의 볼륨감을 조절하고 웨이브를 살리기 위해 코코넛 오일을 약간 사용할 수 있다. 이. 립밤. 입술이 갈라지는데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 코코넛 오일에는 영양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촉촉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다. 또 맛도 좋다. 따라서 입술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활용 방법. 따뜻한 코코넛 오일에 설탕 일 톤, 꿀을 약간 섞어 사용한다. 이것이 천연 각질 제거제인 셈인데 각질을 제거해준다. 이것을 입술에 바르고 입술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동그랗게 움직여가며 살살 문지른다.
삼. 치아 미백. 위에서 설명했듯이 코코넛 오일에는 항균 효과가 있어서 입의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좋고 플라크도 제거해준다. 또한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데도 효과가 있고 입냄새도 제거해준다. 잇몸 건강 상태를 향상해주고 충치가 생길 위험도 감소시켜준다. 활용 방법. 활용법은 간단하다. 평소처럼 양치하고 양치 후 헹군다. 사. 메이크업 리무버. 코코넛 오일로 메이크업을 지워도 효과가 좋다. 마스카라 같은 것을 쉽게 지울 수 있다. 코코넛 오일로 화장을 지우면 피부를 깨끗하고 탄력 있게 만들 수 있다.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고 주름이 적어지게 해주며 촉촉하게 해준다. 활용 방법. 화장솜에 코코넛 오일을 적신다. 얼굴과 눈썹에 부드럽게 문지른다. 화장이 잘 지워질 뿐만 아니라 피부 상태도 좋아질 것이다. 코코넛 오일을 보디로션으로 사용해도 된다. 아니면 평소 즐겨 사용하는 크림에 코코넛 오일을 섞어 사용해도 좋다. 산화 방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다. 활성산소를 없애준다. 여드름이나 습진 같은 피부 문제를 치료해준다. 활용 방법. 뜨거운 물로 샤워한 후 몸에 코코넛 오일을 바른다. 자극을 완화해주고 피부를 부드럽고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 큐티클에 사용해도 좋다. 큐티클에 바르면 손톱을 건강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 육. 면도 크림. 코코넛 오일을 면도 크림으로 사용하면 피부가 촉촉해진다. 또 면도날이 피부에 자극되는 것도 막을 수 있다. 활용 방법. 면도하고자 하는 부위에 코코넛 오일 일 티를 바른다. 코코넛 오일을 바르면 털이 부드러워지고 피부에 자극되는 것을 감소시킬 수 있다. 코코넛 오일을 면도 크림으로 사용하면 좋은 점은 면도 후 따로 헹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다. 피부에 남아있으면 피부 보습제 역할을 한다.
칠. 피부 각질 제거제. 코코넛 오일을 다른 재료와 섞어 피부 각질 제거제로 사용할 수 있다. 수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고 더 산뜻해 보이고 더 어려 보인다. 활용 방법. 코코넛 오일에 설탕이나 바다 소금을 약간 섞으면 각질 제거제가 된다. 레몬, 꿀, 향이 좋은 오일이나 꽃 추출물을 넣어도 된다. 라벤더를 넣으면 향이 좋아진다. 팔. 발 관리. 코코넛 오일로 발을 마사지하면 여러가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코코넛 오일에 항균 성분과 항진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또 발이 건조해지거나 갈라지는 것을 막아준다. 활용 방법. 발가락 사이에 오일을 발라 부드럽게 문지른다. 이것은 무좀을 예방할 방법이다. 무좀이 있는 사람의 경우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 이상 사용할 것을 권한다. 이 글에서 읽은 것처럼 코코넛 오일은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다. 사용하기 간단하고 건강한 방법이지만 효과는 좋으므로 외모를 관리하는 데 꼭 사용해보자.